저는 천구백구십칠 년 방송통신대학교 시절 교양 과목으로 국사를 공부하였습니다. 어느 날 시험 공부를 하는데 같은 기수의 학우 형님께서 환단고기 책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부터 우리나라 역사에 대하여 많은 생각과 고찰을 하면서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상생방송 프로그램인 환단고기 북콘서트를 시청하면서 역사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있음을 깨닫고 역사에 대하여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릴 적 경북 문경의 고향 친구이며 중학교 동창인 최영숙 도생에게 전화를 하니까 지금 휴가 중인데 도장에서 수행을 해보자고 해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중순경에 대구 죽전도장을 방문하였습니다. 불교를 신앙하고 있던 저는 평소 절에서 배우던 수행을 집과 가까운 곳에서 소리내어 주문을 읽으니 속이 후련하였습니다. 그리고 평소 등산을 좋아해서 무릎이 아프다고 하니 선려화를 심어준다고 하였습니다. 약 삼십 분 정도 지나자 무릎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리고 두 발목도 아프다고 하니 차례로 선려화를 심어주었습니다. 이후로는 산에 갈 때 스틱 없이도 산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무릎과 발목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입도하는 날까지 거의 매일 직장 퇴근 이후 도장에서 수행을 하고 증산도 기본 교리 교육을 받았습니다. 수행을 하면서 미륵부처님의 미간에서 빛이 나와서 저의 손과 손으로 들어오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뱃속의 내장이 보이는 체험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상생방송에서 자신 수양, 수행하는 것을 보며 바로 이것이 우리나라 사람과 민족의 정신을 바로 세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좀 더 많은 공부와 수행을 통해 민족의 정신을 바로 세우는 증산도 도생이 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큰아버지 댁은 부자로 잘 살았고 저희 집은 작은 댁으로 아버지께서 그림 그리시는 예술가이시다 보니 가난했습니다. 큰 댁에는 친할머니가 계셨는데 저를 특별히 사랑해 주셔서 큰 집으로 놀러 가면 맛있는 과일이나 과자 등 늘 벽장 속에 숨겨두셨다가 꺼내어 주시곤 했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삼 학년쯤에 갑자기 할머니께서 주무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할머니의 죽음에 큰 충격을 받았고 생명, 죽음, 우주, 나는 누구인가? 많은 의문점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시댁이 불교라서 칠 년 동안 믿었지만 속 시원히 대답해주는 사람이 없었고 삼십삼 세에 성경 말씀에 감동받아서 삼십 년 동안 하나님을 믿으면서 시댁과 종교가 달라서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끝은 성경 말씀만 남고 아무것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나 혼자 성경만 보면서 지내던 중 코로나 여파로 집에서 티비만 보게 됩니다. 종교에 관심이 많았으므로 어느 날 상생방송 도전 봉독을 보는데 계속 마음이 끌렸고 옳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상님의 음덕을 알게 되었고 육십 년 동안 자손을 위해 기도하시는 조상님의 손길로 상제님 신앙의 인연을 맺을 수 있다는 성구를 보고 있는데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얘야, 너희 친할머니께서 육십 년 만에 꿈에 나타나셨구나 하시는 말씀에 번개같이 떠오르는 생각은 할머니께서 자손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기도를 육십 년 동안 드리셨구나 였습니다. 증산도 신앙을 해야겠구나라는 마음을 먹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우주 주재자 상제님께서 백오십 년 전에 전라도 고부군 우덕면 갱망리에서 탄강하시고 구 년 천지공사를 행하시고 어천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도전을 읽으면서 상제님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제일의 하나님, 나의 부모님과 조상님을 잘 모시고 오래된 역사 속에 몰랐던 나의 뿌리, 우리 뿌리를 알게 되고 내가 예수, 석가, 공자를 쓰기 위해 내려보냈느니라는 말씀으로 아, 그렇구나. 모든 종교의 결론을 짓게 되며 이해하게 되고 모든 진리의 완성이구나 깨달음이 오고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었습니다.
서로가 죽이는 상극이 사배하는 세상에 상생으로 인류를 건지시는 상제님의 멋진 계획을 알게 된 것이 너무 행운이고 감사합니다. 이 년 전 상생방송을 시청하고 일 개월 전 도장에 방문하여 짧은 공부로 입도하게 되어 부족한 점이 너무 많지만 인생의 마지막 가치 있는 일, 사람 살리는 일에 매진해보고 싶습니다. 상생이라는 단어가 너무 좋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